안녕하세요, 나사티피입니다. 오늘 이렇게 이상 많은 특별 이벤트나 스타 토큰이 엄청 많이 떴는데 그 이유가 뭐냐? 바로 이 클럽에 원래 메가 저금통 요거 어, 어제 했었는데 내가 한 판 이겼거든? 근데 <clears throat> 한 판 이긴 게 아니라 아예 아예 그게 안 됐어. 아예 매칭이 안 잡혀서 이거를 지금 슈퍼셀이 지금 정지해서 정지했다고 하네요. 정지하는 대신 요런 것들을 많이 해놓고 메가 상자 챌린지 요걸 보면은 새로 나온 건데 여기 다 스타 토큰 써. 다 스타 토큰. 그리고 또 상점에 보면 야, 왜 이렇게 안 잡히냐. 상점에 보면 특별 상품에 메가 상자가 하나 있어. 미안하다고 하나 주는 것 같은데 일단은 바로 받아봅시다. 난 요즘에 내가 메가 상자 못 가서 그랬는데 메가 상자를 이제 총 하루에 하루에 스타 토큰을 일단은 매칭에 다, 다 주고 그리고 퀘스트에 네 개니까 열두 개. 그러니까 하루에 총 한 개 메가 상자 하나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일단 보면 남은 아이템 여섯 개, 블링 이백사십일 개 좋고요. 자, 피피, 엑스피, 더블러, 핀! 오, 이거 생각보다 예쁜데? 오, 예뻐요. 야, 잠깐, 이거 다음도, 이거 무조건 핀이다. 어, 그치. 아, 플레이어에 있고. 아, 그래도 생각보다 빨리 많이 얻긴 했습니다. 자, 일단은 요게, 뭐, 오늘은 요걸 다, 이번 삼 일이 남았거든요. 요거. 아, 이 일이구나. 이 일이거든요. 이 일 남았으니까 이번에는 요거, 이번 그는 그냥 요거 하면서 달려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요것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무슨 브롤을 할까? 이게 무슨 맵이야? 바운티니까 바운티 사원의 페어. 그러면 뭐하지? 모티스 한번 가볼까요? 질 것 같긴 하지만 일단 요거 하고 가제 요걸로 갈게요. 그리고 요거는 요걸로. 오케이, 됐어. 신화세, 신화 그걸로 갑니다. 바로 잡혔고요. 요거 스타토가 오늘은 분명히 그 하나하나 얻을 수 있거든요. 메가 상자. 자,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오, 여기 보. 예, 여기 자리 뺏어주고. 오케이, 바로 가고. 에머 한 다음에 오, 야, 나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지? 야, 일단 우리가 이기고 있긴 하거든요. 우리 비비가 잘해주고 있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야, 우리 양념치킨 잘했다. 비비가 좋았어. 아주 좋았어. 아, 비비 되게 좋았는데? 비비 잘했어. 일단은 비비가 그 오늘 엄청 잘해서 그냥 쉽게 이겨버렸습니다. 일단 그리고 스타 토큰 하나 들어간, 들어갔나? 들어간 거 맞지? 음, 일단은 그러면 요 스테이지를 마저 깨보겠습니다. 야, 그 여기에서 비비가, 비비 그 하차군까지 있으니까 나쁘지 않은데? 일단은 갑니다. 일단 요거 오늘은, 오늘 다 깨는 게 목적이거든요? 뭐, 다 깨는 게 목적이라서 일단 다 깨봅시다. 일단 우리 처음에 얻었고, 야, 이 레온 뭐야? 오케이, 레온 바로 잡아주고. 레온 놀라서 나보고 공격을 안 했네? 오, 야, 잠깐만. 오케이, 바로 잡아주고. 오, 야, 그러면 나까지 죽잖아. 오, 뭐야? 뭐야, 나 어떻게? 아, 나 조종됐어. 어우씨. 야, 윌로우. 아니야, 뭐야, 이거. 윌로우가 나 조종했어. 조종당한 거 처음이다. 자, 일단은 요거 바로 잡아주고. 자, 팸은 못 잡을 것 같긴 한데. 어우, 이제 잡을 수 있겠다. 아, 아, 아깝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야, 그래도 사 킬 이 데스면 잘한 건데. 일단은 맞아. 야, 이게 모티스로 하니까 <laughs> 에머가 잘 재장전 되지 않을까? 재장전 기어가 이게 있을라나? 있나? 없나? 일단은 마저 달려봅니다. 여기에 보면 한 명 있을 거거든? 봐봐, 리코 들어오잖아. 오케이, 바로 잡아주고.
야, 콜트 왜 이렇게 많냐? 아! 야, 모티스로 하니까 쉽게 녹아버리는데 왜지? 일단 옆에 콜트 바로 궁 쓰고, 오케이. 좋았고. 야, 리코까지 잘하면 킬 낼 수 있거든? 야, 상대 몰아. 야, 상대 몰자. 상대 몰면 가능할 것 같은데, 이거? 상대 몰아서 한 번에 킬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아! 아, 저 콜트 딸피여서 잡으려고 했는데. 아, 못 잡았네. 야, 왜 상대 공격 왜 이렇게 거세게 나와? 나빴네. 이건 나쁜 게 아닌가, 이건? 아예. 야, 이거 거기에서 시간 끌게 만들면 안 되는데. 오케이, 좋았어. 야, 야, 이제 일로 와. 얘들아, 숨자. 얘들아, 숨어야 돼. 죽지 마. 죽지 마, 제발 버텨. 안 돼, 죽지 마. 안 돼. 아씨. 아야, 이번엔 모티스 하면 안 되겠다. 야, 이거 리코로 가자. 야, 나 이거 리코로 가자. 무제한 기회여서 그거 나쁘지 않거든? 리코, 리코. 아, 그냥 에드거로 가자, 에드거. 에드거로 가면 우리가 몰아서 거기에서 내가 궁 쓰면 바로 이거 연타해서 공격할 수 있거든요. 제가 그 작전을 좀 구성하고 있습니다. 우리 앵무새가 옆에서 삐끼까다네요. 아, 잠깐만, 제 위에 제 메이지 왜 졌다 왔음? 저거를. 오케이, 오케이, 바로 잡아주고. 아, 아, 아깝다. 암살자여서. 야, 스튜 같은 애들은 몰랐는데. 오, 야, 잠깐만, 스튜 아까 순간 반응. 뭐야, 아니. 야, 잠깐만, 너무 센데, 쟤? 야, 잠깐만, 드라코 너무 센데? 오, 야, 잠깐만.
여기에서 일로 간 다음에 여기에 바로, 아, 아씨. 아우, 혈압이야. 자, 일단 우리, 아이씨. 아, 야, 야, 이거 킹받네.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마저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